여호와 샬롬. 네, 온라인 가정공과 8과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주일에 배웠던 말씀 기억하시나요? 네, 바울과 디도의 이야기였죠. 이 시간 다시 한번 배워보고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8과 좋은 일꾼이 된 디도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같은 믿음을 따라 참 아들이 된 디도에게 이 편지를 쓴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께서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기를 빈다. 아멘.
바울은 디도라는 외국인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디도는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었어요.
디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만이 구원의 길이랍니다.
저는 당신 같은 유대인이 아니라 외국인인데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나요?
하하, 그럼요. 물론이죠. 예수님은 세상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디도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했어요.
바울 선생님, 예수를 구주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도 함께 바울 선생님을 따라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디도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좋은 일꾼이 될 거예요. 하하하.
바울은 그레데에 사는 사람들이 죄악된 삶에 빠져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레데에 사는 저들이 거짓말과 범죄를 밥 먹듯하고 자기밖에 모르면서 차별을 한다니 걱정이군. 게다가 저들은 게으르고 자기 배만 불리는 과식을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인데. 그래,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겠군. 복음만이 저들을 변화시킬 수 있어.
바울은 디도와 함께 그레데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레데의 사람들은 회개하시오. 인종을 차별하고 자기 배만 불리는 이기적인 삶은 죄악입니다. 거짓말을 멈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전의 삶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의인으로 삼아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새 삶을 얻으세요.
바울은 그레데를 떠나면서도 디도에게 교회들을 돌봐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디도, 나는 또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제 떠나야 합니다. 당신이 이곳에 남아서 교회들을 보살펴 주세요. 이곳엔 예수님을 배척하고 복음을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이 여전히 너무 많습니다.
네, 바울 선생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디도. 우리가 이곳 그레데에서 힘들게 교회들을 세웠는데 다시 거짓된 자들에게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경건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야 돼요. 잘 부탁합니다.
네, 바울 선생님. 선생님께 배운 대로 이곳에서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디도는 예수님을 믿고 진실한 믿음의 일꾼이 되었어요.
바울 선생님, 디도 삼촌 보고 싶어요. 그레데에서 잘 지내고 있는 거죠?
그럼 디도는 우리와 함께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어요. 이제 그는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동역자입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디도 삼촌 진짜 멋지다. 최고!
말씀 배우기 첫 번째, 그레데에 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디도의 모습을 스티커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스티커는 책 뒤편에 있죠. 먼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서 바울을 도와 함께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누구였죠? 네, 디도의 모습이에요. 말씀 배우기 두 번째, 바울이 디도에게 그레데에 남아서 돌보아 달라고 부탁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자, 바울이 디도에게 교회를 부탁했나요? 아니면 강아지를 부탁했나요? 아니면 돈을 부탁했나요? 자, 디도에게 무엇을 부탁했죠? 네, 교회를 부탁했습니다. 강아지랑 돈은 아니죠. 그레데에 있는 교회를 부탁했습니다.
말씀 다지기 첫 번째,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누구인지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자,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었던 사람, 디도였나요? 모세였나요? 아니면 마리아였나요? 자, 누구였죠? 네, 외국인이었던 디도입니다. 디도. 말씀 다지기 두 번째, 빈칸에 알맞은 답을 적어보세요. 바울은 유대인이 아닌 무엇이었던 디도에게 복음을 전했나요? 네, 방금 말씀드렸었죠. 디도는 외국인이었어요. 디도는 바울이 전해준 복음을 믿고 무엇이 되었나요? 네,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디도는 바울과 함께 무엇하고 먹는 것밖에 모르는 그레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나요? 네, 그레데 사람들이 어떠했다고 배웠었죠? 거짓말을 잘했대요. 거짓말을 잘하고 먹는 것밖에 모르는 그레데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무엇을 돌보아 달라고 부탁했죠? 네, 교회. 마지막, 디도는 예수님을 믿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일꾼이 되었어요. 말씀 다지기 세 번째, 그레데를 떠나는 바울이 디도에게 부탁한 말을 쓰거나 저를 따라 말해보겠습니다. 자, 바울이 어떻게 부탁했을까요? 교회를 잘 돌봐주세요.
그레데 교회를 잘 돌봐주세요 라고 디도에게 부탁했습니다. 활동하기 첫 번째, 바울과 디도가 말씀을 전하러 그레데까지 잘 도착하도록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길을 한번 찾아볼까요? 바울과 디도가 출발합니다. 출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나올까요? 아이고, 막혔네요. 다시 돌아가서 이번엔 왼쪽으로. 웬 우물이 나오나요? 또 막혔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아이고, 또 막혔습니다. 자, 이번에 위로 가보겠습니다. 위로. 네, 그레데에 도착했습니다. 비록 거짓말도 잘하고 욕심도 많았던 그레데 사람들이었지만 바울과 디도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도 바울과 디도처럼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외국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잘하셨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디도처럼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주일에 뵙겠습니다. 여호와 샬롬.